그럼 지금부터 지속가능한 제주를 위한 성찰과 모색 심포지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송재호 대통령 직속 국제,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님의 제주의 지속가능성과 균형발전을 위한 전략이라는 주제로 기조 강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송재호입니다. 어, 지금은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으로 서울에 가 있습니다만 어, 제주대학교 교수 신분이고요. 또 교수도 관광개발학과 교수기 때문에 오늘 이 주제가 제가 오랫동안 천착해왔고 해결 방안을 모색해온 그런 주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 또 여기 카톨릭 교우 신자 여러분을 비롯한 이 주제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께 제 말씀을 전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런 자리를 마련한 존경하는 우리 강유일 교구장님, 문창우 주교님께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이 김기량 신부님의 개인의 역사를 보면 여기에서 이런 일이, 이런 또 행사가 일어나는 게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하는데 자리를 제공해 주신 현창하 신부님을 비롯한 김기량 성당의 총회장님, 교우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무엇보다 저는 이제 아마 리드, 일종의 그 서론을 여는 거고요. 두 분의 발제자가 그걸 좀 구체화하는 주제 발표를 해주실 테고, 네 분의 토론자가 그걸 이제 치열하게 토론을 해주실 텐데, 주제 발표는 공교롭게도 성은 다른데 이름이 다 영자 신자입니다. 그래서 길영자에 새로울 신자 이렇게 해서 길이 새롭게 한다라는 의미라고 보면 오늘 이 심포지움과 또 발제자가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너무 잘 맞아서 참 그것도 참 대단한 어느 분의 착상인지 모르겠지만 훌륭한 기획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발제자를 이어서 토론해 주시는 네 분은 제주대학교의 권상철 교수님, 평소 제주 지역사회가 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깊은 연구를 통해서 나침반을 제시해 준 교수님이시고, 고재량 우리 대표님은 지속가능한 관광의 보다 구체적인 형태로 이야기할 때 우리가 공정여행이나 생태관광을 이야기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헌신적으로 젊음을 던지신 일종의 여행 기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 박찬식 선생님은 서울 사는 제주 사람들 대표인데 어, 보통의 이분 정도의 나이에서 저는 공익을 그렇게 생각하는 분을 만나기 어려울 정도로 어, 사제를 하면 주교님 굉장히 잘 어울릴 <laughs> 스타일이시다 하는, 제가 아주 후배입니다만 매우 존경하는, 어, 거기다 또 공교롭게도 우리 지금 제주도를 맡고 있는 원희룡 지사의 초중고 다죠. 대학까지. 그래서 그 인연도 참, 또 박원철 의원께서는 안 오셨습니다만 제주도 생태환경에 대해서 도민의 의견을 대표해서 몸소 헌신해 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평소 이 자리에서 이런 자리를 통해서 어, 당신의 뚜렷한 철학을 표현해 주시고 있는 우리 김태석 도의회 의장님, 고현수 의원님, 또 조례 등을 통해서 입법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홍명환 의원님 자리에서 뵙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저는 주어진 시간이 이십 분이니만큼 주어진 시간 내에서 쭉 여러분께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한번 개요를 정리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주개발사를 보면 일단 개발은 제주가 가지고 있는 풍토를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뭘 가지고 있느냐를 가지고 하는 거지요. 쉽게 이야기하면 하늘이 준 자원을 찾아야 되는데 처음에 찾은 게 농업이죠. 농업이 우리 지, 우리 지역 총생산의 한 삼십 퍼센트쯤 차지하는데 이런 섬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섬 지역 중에서 농업이 되는 매우 흔치 않은 섬이다. 그러니까 매우 축복받은 섬이고요. 왜냐하면 농업은 그 소득이 지역 주민의 주머니 속으로 바로 연결되는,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도 않아도 되는, 그리고 그 농업 중에서도 우리는 흔히 크게 농업을 보통 농업, 산업, 사, 산촌, 임업까지를 포함하는데 어, 우리 같은 경우는 감귤 그리고 수산 이런 쪽을 가지고 제주도의 먹거리를 또 일거리를 상당 부분 충족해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농업과 관련돼서는 크게 지속 가능성의 문제가 제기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농약이라든가 질소 비료의 문제라든가 축산 폐수의 문제가 있지만 이것은 과학기술로 해결이 가능한, 우리가 좀 더 주의 깊게 하면 뭐 크게 문제되지 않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제 하늘이 준 자원이 유네스코 삼관왕 이렇게 하듯이 제주도가 아주 아름다운 이쁜 곳입니다. 이걸 활용해서 관광개발을 한 건데 이 관광개발이 사실은 중앙주도의 개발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어서 이 중앙주도, 외부주도의 개발이 늘 지역의 가치와 충돌하는 지점에 있었다는 것이 고민을 제기하는 시점이고요. 이 관광개발은 어쨌든 비행기가 다니고 오기 시작도 했으니까 여러분 느낌으로는 제주관광을 이야기할 때 신혼여행지, 그러니까 제주도가 신혼여행의 메카였죠. 공항 세우고 신혼여행 했던 것. 두 번째 제주도를 이제 한 거는 효도관광입니다. 일종의.
전세버스 태워가지고 효도관광 했던 거. 세 번째는 이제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학여행. 그 다음에 뭐, 뭐 중국인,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 정영진 선생님이나 고재량 선생님 이렇게 임영진 선생님들이 하시는 에프아이티를 대상으로 한 생태관광이나 공정여행 이런 쪽, 이렇게 크게 제주도가 주도적으로 관광이 변해왔는데요. 어, 그 중에 우리 오일육 군사 쿠데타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취임해서 그 정부가 가졌던 최고의 목표가 근대화인데, 근대화를 위해서 각 지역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면 중화공업을 해야 될 지역, 호남 같으면 곡창지대로 해야 될 지역, 제주도도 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되고, 만주사관학교 때의 경험을 살려서, 이건 기록에도 나오는 이야기인데, 기생관광 같은 거를 해서라도 좀 근대화에 필요한 달러를 조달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청와대에 이 관광기획단을 박정희 대통령이 설치합니다. 설치해가지고 경주와 제주를 중심으로 단지 개발을 하죠. 제주에 등장한 단지가 중문단지고, 그때부터 어, 저 나이 또래는, 제가 이제 한국 나이로 육십인데 김태석 의장님도 그럴 때 그 기생 버드나무집이다 뭐다 해서 신제주에 있었던 그 추억을 가지고 있고, 팔십, 칠십 년대 후반에는 이화여대가 제주도 기생관광을 반대하는 대규모 데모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쭉, 어, 제주관광이 중앙주도에 의해서 이루어졌고요. 칠십 년대 초반에는 지금 국제자유도시의 전철이라고 할 수 있는 자유무역항 개념을 미국의 벡텔사에 용역을 의뢰해서 제주도를 조금 더 개방해보는 게 어떻겠냐는 구상을 하기도 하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 제주도의 인프라가 건설되고 하늘길이 열리고 제주도의 생활 수준이 개선된 측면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반대 측면에서 제주인들은 이것이 누구를 위한 개발인가라는 문제를 계속 가슴속에 제기를 했고, 그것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지요. 천구백구십이 년 제주도 개발특별법이 여러분 통과되게 되는데, 아주 아이러니한 거는 이 개발특별법을 지금 읽어보면 이렇게 명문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조항 하나하나를 훌륭하게 만들어 놓은 법이 없어요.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만, 근데 이 법을 국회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회기 마지막 날 자정 근처에 날치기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훌륭한 법을. 그리고 그 법에 반대하는 대규모 제주도민의 개발 반대 운동이 일어났고, 거기에서 소중한 한 분의 생명이 쓰러져 가기도 했고요. 왜 그러면 이 좋은 법을 가지고 제주도가 그렇게 개발 반대 운동을 했을까? 또 이게 왜 날치기 통과됐을까? 그리고 거기서 이어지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사 년에 아, 천구백구십사 년에 그 법에 의해서 제주도 종합개발계획이 만들어지고 민선시대가 열립니다.
그리고 개발특별법 반대운동 당시에 있었던 주요한 논쟁이 하나가 누가 제주인이냐는 것이었어요. 그때는 육지에 계신 외부 자본이 제주의 땅도 너무 잠식하는 것 같고 너무 우리의 이익을 침해하는 것 같으니까 이 제주 사람들이 제주 사람들이 제주를 개발하고 제주의 이익을 좀 가져야 할 거 아니냐, 그런 부분에 대한 논쟁이 크게 붙어서 제주인이라는 걸 어떻게 정의할 거냐를 가지고 어, 이런 토론회에서 논쟁할 만큼 심각한 주제였고요. 그 당시에 많은 논문들이 주민주체 개발, 내생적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등장합니다. 주로 논문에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밖에 주도로는 어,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러나 그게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아, 이게 그런 시도들이 다 소위 말하면 더 꽃피우지 못하고 어, 그 다음은 외자유치 만능 시대, 그러니까 외국 자본을 유치해서 지역을 외부로부터, 그게 뭐 외국 자본이든 어디 자본이든 들어와서 지역이 개발되면 이거는 굉장히 훌륭한 거다, 지역에. 그렇게 해서 외자유치 만능 시대가 열렸고, 심지어는 어, 나라도 아닌 나라의 국가가 아닌 유엔에 등록되지 않는 나라의 외무장관을 도지사가 접견하는 그런 웃지 못할 해프닝도 그 당시에 있었을 만큼 외자유치 열을 올렸고요. 그리고 그, 그 결과, 그 결과 나타난 것들 중에 하나가 최근에 여러분 아시는 버자야 그룹의 엘에이 휴양단지의 문제, 또 헬스케어의 문제, 또 여러 가지 신화역사공원의 문제들이 그런 연장선상에 있고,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단지 개발이라는 걸 갖습니다. 그러니까 울타리를 쌓아서 그 단지 안에 관광객들만 집어넣고 놀라 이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발생한 수익은 지역에 환원된다기보다는 외부에 누출하고 전체적으로 지역의 총생산은 크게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만, 그런 뭐 아시겠지만 지금의 트렌드나 이런 거는 그런 단지 지구 개발이 아니거든요. 그 속에서 어 제주인은 굉장한 아픔과 또 가치에 대한 성찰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또 논쟁이 이루어지는 제이공항의 문제, 신항만의 문제, 또 규모 있는 대규모 개발의 문제들은 그 자체의 개발을 반대하거나 문제를 제기하는 측면도 있겠지만, 사실은 예를 들면 공항에 대해서도 공항의 필요성에는 다 동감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그걸 어떻게 하느냐는 방법론에서 차이를 보이는 거고, 제주처럼 통상을 가지고 먹고 살아야 하는 지역에 항만이 필요하다는 거 다 인정해요. 그러나 그게 어떻게 환경보존이라는 가치와 양립하느냐는 문제를 제기하는 거지, 공항과 항만이 여기에 필요 없다, 나가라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의 저는 오늘의 이런 것들은 그런 제주인의 진한 오십 년이 넘는 세월에 있었던 개발의 역사성에 대한 상징성을 보여주는 거지 그 자체만을 봐서는 편협하게 된다. 그러니까 보다 큰 시각에서 발전의 방향을 제주 중심으로 틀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관광개발을 두고 이야기할 때 대체로 연구자의 시각들은, 관광개발을 들여다본 분들의 시각들은 처음에는 만병통치약이라 그랬어요. 이게 비행기가 뜰 때부터 관광개발이 시작된 거니까 천구백사십오 년을 기점으로 칠십 년대 초반까지 관광은 정말로 훌륭한 거다. 만병통치약이라 그랬고, 칠십 년대 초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는 관광을 악의 꽃이다. 아, 이건, 이건 정말로 이게 꽃은 꽃 같은데 뒤집어 보니까 이게 순전히 악덩어리고, 심지어 어떤 연구소는 이게 pollution, 공해다. 관광이야말로 집어야 될 공해다 했고, 그다음 구십 년대 중반 이후에 현재까지는 이게 악과 선의 측면이 다 있는데 이걸 어떻게 조정해낼 것인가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고, 그 조정의 핵심을 이루는 단어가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속가능성입니다. 지속가능한 관광에 대해서 어, 이 부분은 대체로 말하면 성장의 한계를 부여해야 한다는 뜻이고, 무조건 많이 오고 많이 벌고 많이 개발하면 좋은 것이라는 종전의 사고가 잘못됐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디까지가 우리가 허용 가능할 건가 하는 허용 가능한 변화의 한계를 설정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 변화의 한계는 지역사회의 수용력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지속 가능성은 비록 관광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개발의 측면에서 적용되는데, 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영어로는 꼭 같습니다. Development인데 발전을 가져오는 행위인데 무엇이 발전인가에 대한 반성이 있게 되고요. 결국 그 발전이 아니라 그게 결국은 생명의 종말, 사회의 종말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우리가 유산이나 상속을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한다면, 제가 제 아이에게 유산과 상속을 안 하면 제 아이가 제주에 있는 직장을 선택해서 거기서 돈을 벌어서 자기 집을, 땅을 사서 자기 집을 짓고 그렇게 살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저한테 던질 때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것은 지속 불가능한 사회지요. 그래서 농담 삼아 제주도 사람들이 나중에 전라북도나 충청북도나 경상북도에 이사 가면 거기서 좀 싼 땅을 사서 살 수 있을지도 모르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가끔 이렇게 하는데, 균형발전이 뭐냐고 물어보면 균형발전이 뭐냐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대답하신 내용은 이겁니다. 고향에서 나서 고향에서 배우고 고향에서 직장을 가지고 고향에서 살다가 돌아가시게 해주는 것. 그것이 가장 기본적 토대다. 그것을 위해서 지역 주도의 자립적 성장 기반을 마련하게 해달라 하는 게 대통령의 주문사항일 만큼 제주도는 지속가능성에 대해서 상당한 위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속가능성은 크게 크게 여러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하나가 제일 중요한 게 정치적 지속가능성입니다. 정치적 수용력의 개념인데, 어떤 경우든 관광이 지역의 개발을 통해서 지역이 좋고 지역 주민이 혜택을 보고 혜택을 주면 관광객들한테 잘해줄 테고요. 관광객들한테 잘해주면 관광객은 제주에 다시 올 테고, 그래서 개발은 확대되고 관광을 지지하고, 그렇게 해서 정책의 정통성을 얻어내면 정치적으로 그건 수용 가능한 개발의 형태가 되죠. 근데 어떤 형태로든 관광의 문제를 제기하고 관광 때문에 우리가 어렵다고 생각하고, 예를 들면 우리의 하수종말 처리장이 넘기면, 넘치면 그건 우리 때문만이 아니라 관광객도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고 우리가 생각하게 되고, 그럼 그들에게 부담을 줘야 된다고 우리가 생각하게 되고, 관광이 괜히 우리 생활과 관계없이 나에게 귀찮은 존재가 되고, 그러면 관광 개발을 반대하게 되죠. 관광은 일종의 관광객과 지역사회가 맺는 계약인데 어느 한쪽은 좋고 어느 한쪽이 나쁘다면 이 계약은 성립될 수가 없는 거지요. 그 계약, 이게 일종의 정치적 지속 가능성의 문제입니다. 어떤 개발이든 지역이 반대하면 그건 안 되는 거죠. 계약이 성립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가 이 경제적 지속 가능성인데, 오늘 발제하시는 분들은 경제적 지속 가능성을 좀 뒤로 하셨던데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laughs> 소득과 일자리를 계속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관광상품 자체가 우리가 삶처럼 생애 주기를 가져요. 아까 신혼여행이 있다가 죽어간 것처럼, 효도관광이 있다가 죽어간 것처럼 지속적인 삶의 주기를 갖게 되는데, 이 삶의 주기를 어떻게 연장하느냐의 부분에 고민을 집중해야 되고, 그것은 사실은 혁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만 오늘 두 분의 발제자가 영신이라는 이름이어서 제가 제주관광의 경제적 사회문화적 혁신을 위해서 참 그런 말씀을 제가 서두에 드린 게 그렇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가 사회문화적 수용성인데요. 카지노나 나체촌 같은 것을 어, 외국은 나체로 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머니 아버지 아들이 처음부터 벗고 지내요. 아들 딸이 네 명이 그렇게 벗고 지내면 나체가 신기한 게 아니잖아요. 인간은 그렇게 벗고 사는 게 뭐 끼리끼리 그 문화가 그런데 우리는 입고 사니까 나체가 신기해지잖아요. 이게 일종의 사회문화적 수용성의 문제입니다. 이걸, 이걸 연구로 된 연구자들의 의견을 하나 빌면, 발리는 초, 처음에 관광지로 소개됐을 때 발리의 원주민들이 제일 부끄러운 지역은 허벅지예요. 그러니까 발리의 원주민들은 허벅지를 주로 치마로, 긴 치마로 해서 가려야 됩니다. 그 대신 가슴은 드러내요. 가슴은 부끄러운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외국인들이 오면 외국인들은 허벅지는 반바지 입고 부끄러운 데가 아니죠. 가슴이 부끄러우니까 가슴을 가려요. 그래서 주, 발리 주민들은 외국인 졸졸 쫓아다니고 외국인들은 발리 주민 이런, 이런 이상야릇한 풍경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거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사회문화적 수용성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사회적 문화적으로 수용하지 못하는 관광은 곤란한 거지요. 우리한테는. 어, 저는 카지노를, 카지노 해가지고 좀 벌어가지고 친환경 농업하면 쓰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런 생각도 잠시 해본 역사가 사실 솔직히 있습니다만, 이거 안 되겠구나 생각한 게, 카지노를 하기 위해서 차를 맡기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강원랜드 가면 전차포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온 차를 맡기면서까지 카지노라는 건 우리나라밖에 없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무슨 도박 중독이 아니라 우리 민족은 이, 이 끝을 보는 성질이 있어요. 한번 하면 아주 다이내믹해서 그냥 올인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이성과 판단이 흐트러지는 거고, 카지노의 딜러나 기계는 그걸 노리는 거고요. 그래서 야, 이거는 우리한테 사회문화적으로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가장 이제 중요한 게 환경적인 건데, 환경적인 부분은 이 환경적 지속 가능성은 사실 제주에서 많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주도는 섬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이건 대, 서울하고 강원도하고 아주 다릅니다. 얼마 전에 오거돈 시장이 이천오백만 명을 부산에 유치하겠다 이래서 관광객을, 그건 가능한 거예요. 대륙이어서. 서울에 이천오백만 관광객이 왔다 가도 무슨 관계가 없습니다. 제주도는 섬이잖아요. 이게 매우 민감한 섬이기 때문에 박리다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크면 클수록 좋다가 통하지 않습니다. 모든 연구가 그래요. 제 이야기가 아니라. 그래서 제주도는 환경의 민, 이 섬은 환경의 민감성을 고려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그래서 아주 주의 깊고 세심한 손에 의해서 관광개발이 인도되지 않으면 섬 전체가 망가질 수 있다. 쉬운 표현으로 제주도의 지하수가 어떻게 잘못되면 그걸로 우리는 끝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을 갖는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정책은, 정책은 최선이 있어요. 늘 우리가 돈도 많고, 어? 인력도 충분하고 면적도 넓고 뭐 이러면 뭐 최선을 할 수 있죠. 그러나 정책은 최선을 못 합니다. 차선을 하게 돼 있는데 무엇이 차선이냐를 갖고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죠. 어느 대안이 차선일까? 여러분들 우리가 제주사회를 갖고 하는 모든 논쟁이 거의 다가 차선의 논쟁입니다. 다 나름 일리가 있겠죠. 그 차선의 논쟁의 방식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하나는 전문가의 의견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실제 이 부분을 많이 하는 전문가들이 차선이 뭔가를 선택하고 제안하는 거죠. 그게 한 방식이고요. 두 방식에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합의에 의해서 차선을 도출해가는 과정입니다. 아까 김태석 의장께서 이야기했던 공론화가 그런 거겠죠. 이걸 세팅의 과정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 전문가가 의견한, 제시한 것과 주민들이 합의한 게 같으면 문제가 없겠죠. 근데 이게 다를 경우에 문제가 생겨납니다. 이럴 경우 어떡할 거냐는 게 매우 중요한 주제가 되는데, 최근에 학자들은 민주주의 정책학이라는 이름을 빌어서 엔지니어링과 세팅이 충돌할 때는 세팅, 합의의 과정을 더 중시해야 한다 라는 결론을 좀 많이 내리고요. 그런 이유는 아까 정치적 지속 가능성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일단 오늘 터잡고 있는 우리, 여기에 살고 있는 우리가 행복해야 하는 것이고요. 또 내일보다 오늘이 소중해야 되는 매우 지당한 철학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에 있는 삶의 운명에 대한 최초의 선택의 권한은 우리에게 있다는 거지요. 그 책임도 우리에게 있는 거고요. 외부보다. 다만 외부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 전문가의 생각이 같다면 그거야 문제가 있을 게 없지요. 그런 부분에 대한 철학과 가치의 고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부는 어떠한 방침을 가지고 있느냐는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이 정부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주도 자립성장이 지역정책의 최고의 목표입니다. 종전에는 분산정책이었어요. 중앙정부가 이렇게 하라 하면 좋겠다. 대표적인 게 행정수도로 공공기관 이전하고 행정부 이전한 세종시나 혁신도시 같은 데들입니다. 공공기관 이전해서 지역의 균형 발전에 촉진을 하고 분산정책인데 지금 정부는 분산, 분산으로부터 분권으로 이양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분권이라는 건 지역이 책임지고 좀 해달라는 뜻이고 지역이 결정한 것을 존중하는 것이고요. 그때 중앙정부는 지원을 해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중앙, 지방정부가 우리가 권한을 가지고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고 우리의 개발을 해나갈 때 필요한 건 우리의 역량을 증진하는 거죠. 우리 내부의 역량을 증진해야 되고 외부의 친구들을 많이 가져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외되는 지역이 생겨납니다. 그런 지역에 대해서 포용의 정신을 실현하는 거죠. 그래서 분권, 혁신, 포용이 새 정부의 아주 주도적인 균형발전, 지역정책의 핵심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일종의 각 지역이 특화로 나가는 길인데요. 어, 예를 들면 서울은 경제수도, 세종은 행정수도, 대전은 과학수도, 부산은 해양수도 이렇게 다 자기만의 개성에 있는 방향을 설정하고 갑니다. 제주도는 뭐라고 설정하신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제주도는 환경수도 내지는 환경평화수도 이렇게 이야기해. 그것에 맞게 하면 되는 거지. 근데 그걸 구체적으로 뒷받침하는 정책들은 사실은 매우 미흡해 보입니다. 예를 들면 제주가 가지고 있는 청정한 자연, 깨끗한 공기와 물, 그 다음에 식품, 우리가 농업을 활용한 건강한 식품, 그 다음에 이 재화, 이 지금 석탄, 석유, 이 화석 연료들이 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의 재활용, 저, 재, 재생에너지 이런 부분들이 기반한 제주의 특화 정책들이 그걸 뒷받침할 때 저는 바람직한 제주의 미래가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짧은 시간에 큰 틀에서 말씀을 올렸고 이 틀 안에서 저는 오늘 제주가 당면하고 있는 제이공항의 문제라든가 신항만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개발의 문제들을 우리가 숙고하고 어떠한 결정을 내리는 데에서 제 나름대로 의견이 제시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간을 좀 오버했어요.